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걸림없고 보람 가득한 행복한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문수보살과 함께한 대중이 있었습니다. 모든 천신들입니다. 그래서 보살들과 모든 천신들, 그리고 인간 세상을 함께하고 있는 모든 신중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들의 눈에 닿는 모든 환경 속에 있는 우리를 보호하는 옹호성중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옹호성중들의 항상 우리가 접하는, 가까이 하고 있는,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또 신중들이 있습니다. 흔히 말하여서 대표적으로 팔부신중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덟 갈래의 신들의 무리. 그렇습니다. 이 여덟 갈래의 신들의 무리, 팔부신중, 그죠? 철룡야차 아수라, 건달바 긴나라, 가루라 마후라가, 이렇게 여덟 종류입니다. 그런데 이 여덟 종류만 있겠습니까? 그 외에도 많이 있습니다. 이 모든 존재들이 어떤 서원인지 한번 살펴봅니다. 우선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마을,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그 나라를 맡은 수호신들, 그 마을을 맡은 수호신을 주성신이라 그럽니다. 성을 수호하는 신들이다. 그래서 모든 중생의 보살 마음을, 보살심을 수호하는 성, 주성신입니다. 또한 용왕이 있었습니다. 용왕은 누구일까요? 그죠? 적재적소에 비를 뿌려서 모든 생명을 키웁니다. 이 용왕은 온갖 지혜 가운데의 지혜, 위 없는 법의 성을 수호하기를 맹세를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지혜의 싹을 키우기 위해서 비를 내리는 팔부중입니다. 야차라는 것은 원래 북방 다문천왕, 그죠? 비사문천의 권속들입니다. 사납기로 그지없습니다. 무서운 모습들입니다. 그런데 이 무서운 악귀들이 바로 부처님법에 귀의하여서 모든 생명을 살리고 모든 재산을 키워주는 재보의 신들이 되었습니다. 무섭기 그지없는 사람을 우리는 야차와도 같다고 말합니다. 그 야차들이 바로 우리들의 도반이 되었습니다. 그 야차들, 모든 중생을 부지런히 수호하는 야차왕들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건달바왕이 있습니다. 건달바, 간다르바, 그죠? 하늘나라에서 생명의 물을 지키는 소마라는 생명의 물을 지키는 신입니다. 그 생명이라는 생명의 물을 지킴으로 모든 의학, 질병을 고치는 신입니다. 그리고 항상 소마로서 질병을 고치고 음악으로서 마음을 고칩니다. 그래서 음악의 신이기도 합니다. 건달바, 우리는 즐겁게 노는 사람을 건달이라 그러죠. 바로 이 건달바에서 나온 말입니다. 건달바, 중생들을 항상 즐겁게 하는 건달바 왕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구반다 왕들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구반다, 이것은 남방의 정장천왕의 권속들입니다. 구반다, 바로 구반다는 원래 사람의 정기를 빨아먹는 귀신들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부처님법에 귀의했습니다. 우리들의 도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남방 정장천왕의 권속이 되었습니다. 정기를 빨다가 사람들에게 모든 정기를 쏟아줍니다. 정기를 보태주는 존재. 그러다가 보니 이 구반다는 아귀의 길을 항상 없애주는 그러한 서원을 했습니다. 아귀, 항상 결핍감이죠. 모든 결핍감을 없애줍니다. 나쁜 사람을 빨아먹다가 사람의 결핍감을 넉넉하게 해주는 서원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가루라 왕들이 있습니다. 가루라는 금시조라고 말합니다. 금빛 날개를 한번 펼치면 온 하늘을 가릴 만큼 크다. 그러한 새입니다. 무게서요, 태양과도 같은 밝음입니다. 그 밝음의 새, 나쁜 용들, 그리고 용들을 감시합니다. 이 금시조, 그죠? 이 금시조가 바로 우리들을 보호합니다.
모든 중생을 구제하여 생사의 바다에서 뛰어나게 합니다. 여기서 생사의 바다는 유의 바다입니다. 한계 속에 갇힌 바다. 그죠? 내가 내 생각에 갇혀 있을 때, 어떤 한계 속에 갇혀 있을 때 그 한계를 깨뜨려 버립니다. 용을 잡아먹던 그 부리로 나의 한계를 깨뜨려서 나의 갇힌 삶을 열린 삶으로 바꿔줘서 생사를 벗어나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 다음으로는 아수라 왕들이 있습니다. 아수라, 33천의 신들이죠. 제석천왕과 싸우는, 권위를 다투는 이 신들이 우리들의 수호자가 되었습니다. 그죠? 싸움의 신이, 갈등의 신이 평화의 신으로 바뀌었습니다. 팔부중의 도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수라의 서원, 여래의 몸을 성취하여 세간에서 가장 훌륭한 몸을 나타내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비판의 지혜, 다툼의 지혜가 서로를 빼어나게, 훌륭하게 가꾸는 지혜로 바뀌었다고 입법계품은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으로 마후라가가 있습니다. 마후라가는 마, 마하, 크다, 그리고 라가, 이것은 기어다닌다. 크게 기어다닙니다. 바로 뱀과도 같고, 그죠? 용과도 같이 땅을 기어다니면서 땅속의 모든 요괴들을 모두 다 항복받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가람의 수호신이 됩니다. 이것이 우리나라에서는 업신이다 해서 집안을 지키는 어떤 구렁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내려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후라가, 땅속의 모든 악귀들을 쫓는 가람을 수호, 나의 삶의 터전을 수호하는 신들이 되었습니다. 이 마후라가 항상 부처님을 배웠고 기뻐하며 허리를 굽혀 공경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신중들과 더불어서 모든 천왕들, 생사를 싫어하고 부처님 뵙기, 생사를 싫어한다. 한계 속에 끊임없이 갇히는 것을 싫어한 대자유, 그 대자유를 추구하며 부처님 뵙기를 좋아하는 큰 천왕들, 부처님을 존중하여 찬탄하고 공양하는 대범천왕들과 함께하였다. 그랬습니다. 대범천왕, 바로 가장 색계의 가장 높은 존재, 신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존재들입니다.
문수사리는 이러한 공덕으로 장엄한 보살들과 더불어 자기가 있던 데를 떠나 부처님 계신 데 와서 세존을 오른쪽으로 한량없이 돌고 모든 공양거리로 공양을 올렸다. 공양하기를 마치고는 하직하고 떠나 남쪽으로 인간을 향했다. 드디어 인간, 사람 사이로 들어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문수보살은 지혜입니다. 이 지혜와 함께하고 있는 존재들은 누구들일까요? 바로 모든 천신들입니다. 모든 팔부신중들입니다. 그리고 모든 우리를 헤쳐왔다가 전부 다 우리를 도와주는 옹호성중들입니다. 문수가 있는 곳에 옹호성중이 있습니다. 지혜가 있는 곳에 모든 옹호성중이 드러납니다. 우리의 마음을 밝혀서 마음을 가라앉혀서 내 마음의 지혜가 드러날 때 그 지혜가 미치는 그곳에 바로 이런 팔부신중을 비롯한 모든 수호신들이 드러납니다. 모든 벗들이 드러납니다. 모든 도반들이 따뜻하고 넉넉한 그리고 강력한 힘이 드러납니다. 수호신들이 드러납니다. 그 수호신들을 드러내는 것 문수보살입니다. 내 스스로 갖추고 있는 삶입니다. 지혜입니다. 이 문수가 부처님을 배웠고 남쪽으로 떠났습니다. 어디로 떠났습니까? 인간을 향했습니다. 사람 사이로 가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이 모든 지혜를 드러냅니다. 사람들 사이가 모두 다 이 팔부 신중들과 함께하고 있음을 드러냅니다. 있는 그 자리의 진리를 밝히는 삶이 시작이 됩니다. 우리들 마음속에서 지혜가 꽃필 때 바로 문수보살을 함께하였던 모든 성중들이 드러납니다. 옹호 성중들 모두 부처님의 미간에서 나오는 그 빛 위에 있었습니다. 옹호 성중 만호공 도제 호강 일도중 모두 다 부처님 금빛 광명 속에 있었습니다. 부처님 금빛 광명과 더불어서 언제나 옹호 성중이 드러나고 이 옹호 성중과 더불어 이루는 보람 가득하고 공덕 가득한 오늘 하루를 축원합니다. 모든 어둠이 밝음으로 바뀌고 모든 어려움이 즐거움으로 새로움으로 보람으로 드러나는 팔부 성중과 함께하는 하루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